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악인이 형통한 것을 볼 때 깨달아야 할 것은, 악인이 형통한 것을 볼 때 마음이 괴로울 수 있잖아요. <clears throat> 자, 이것이 어떤 상태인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깨달음을 가져야 되는지 보겠습니다. 시편 73편을 보시면 시편 기자가 아주 좋은 체험을 했습니다. 하마터면 발이 빗나갈 뻔하였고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제 이런 상태라는 것이죠. 악인들이 잘 되는 것을 보고는 거만한 이들을 부러워했기 때문, 이제 악인이 잘 된 것을 보고 부럽고, 그런데 미끄러질 뻔했다 이거죠. 그들은 죽을 때 고통이 없고 몸에서는 윤기가 나며, 악인들이 참 잘 된 것을 봤습니다. 그리고 자기 상태는 어떤가? 날 보니까 헛되이 마음을 순수하게 하였구나. 아무 죄 없이 손을 씻었다네. 이제 자기는 마음을 순수하게 하고 이제 죄가 없는데 이 헛되다는 거죠. 자기가 볼 때는 왜? 온종일 재앙을 당하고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다 이거죠. 악인은 잘 되는데 자기는 징벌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이제 어떠냐면 괴롭다는 거죠. 괴롭다. 아, 마음이 괴롭다. 이런 상태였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야, 이때는 하나님의 성소 바뀌죠. 영역이 다른 거죠. 여기서는 하나님의 성소죠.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니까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깨달음. 깨달음이 있고 나서 고백이 뭐냐면은, 하늘에 주님 외에 누가 제게 있겠습니까? 땅에서도 주님 외에 바랄 것이 없습니다. 제 육체와 마음은 쇠약해도 하나님은 제 마음의 반석이시며 제 영원한 몫이십니다. 완전히 분위기가 바뀌었죠. 하나님의 성소 바깥에서는 어떻습니까? <clears throat> 누가 악인이고 악하고 누가 선하고 악하고 선하고 누가 율법을 잘 지키니 많이 나는 왜래, 나는 내 상태는 징계고 징벌이고 뭐 고통이고 이러한 영역에 있었지만은, 이 하나님의 성소 안에 들어가고 성소에 들어가는 데는 이 깨달음이 있게 되고, 어떻게 되냐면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을 몫으로 소유로, 하나님을 나의 모든 소유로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아멘, 기뻐하고, 이러한 영역이 있는 것이죠. 이 영역과 하나님의 성소 밖에 있는 영역과 사실 우리 혼 안에 있는 영역이죠. 우리 생각 안에 영역이죠. 생각 안에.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간 것은 영 안에, 하나님 영 안에 또 교회의 집회 안에, 그때 우리는 깨달음이 있게 되고 빛비춤 받고 깨닫게 되고 <clears throat> 악인의 종말을 깨닫게 되고 자신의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죠. 누르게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악인이 형통하는 것을 볼 때 우리가의 상태가 우리의 영역에 성소 밖에 있을 때는 괴로운 거죠. 괴로운 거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갔다. 우리 영 안에 있다. 우리 영 안에 하나님의 빛 가운데 있을 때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 우주 가운데 가장 가치 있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고 이 하나님을 얻는 것이 가장 기쁜 일이고 좋은 일이라는 것이죠. 내가 받은 이 고통과 징계는 아무것도 아니고 이러한 것을 통해서 나는 오히려 내 마음이 하나님께 돌이켜지고 이 우주 가운데 가장 값진 귀한 보배이신 하나님을 누릴 수 있게 돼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고백이 나오는 거죠. 하늘에 주님 외에 누가 제게 있겠습니까? 땅에서도 주님 외에 바랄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최고의 가치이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제 마음이 온통 당신께 빼앗겼습니다. 당신을 얻는 것이 가장 귀합니다. 당신을 잃고 싶지 않습니다. 이러한 고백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영 안에서 하나님의 성소 안에서 우주 가운데 황금보다 귀한 이분을 가치를 알게 되고 보게 되고 또 누리는 그러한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아멘.